하버드, 뭐 프린스턴 정도였던 시절이 있잖아. 불과 몇 년 전에 오십일 퍼센트 increase야. 아, 대박이다 진짜. 절반보다도 훨씬 많이 늘었는데. 조금 상향 지원인데 하는 애까지 싹 다 붙었어 우리는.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stat들이 다 나왔어. 내가 만드는 비디오들 중에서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나의 스타일의 그 비디오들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통계, 수치, 데이터 이런 것들을 기반을 해서 우리 고객분들, 부모님들, 학생들에게 이런 데이터를 제공하고 막 이런 것들이 우리의 주특기 아니겠습니까? 유후! 작년에 우리 원서 썼던 학생들이 apply한 학교들 중에 명문대 기준으로 stat들은 꽤 다 나온 것 같아. 그래가지고 오늘 비디오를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어, 오픈을 하려고 비디오를 켰지롱. 여러분들도 이 SAT, ACT optional이 된 요즘 추세에서 어떤 결과들이 있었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위로 더 인기 많은 학교들, 더 톱 학교들은 원서가 빵 폭발해가지고 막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한 데도 있고 아래 조금 하위권 가면은 오히려 감소를 했어. 그래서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가 그전에는 급이 안 됐던 학생들마저도 내가 그래도 특별활동을 많이 했으니까는 저기도 한번 쓸 수 있지 않겠냐, 안 보내도 되니까는 해서 찔러본 사람들이 아마 다 뭐 망했겠지. <laughs> 하지만 apply를 했으니까는 이 원서의 총 개수는 올라가. 그리고 뽑는 일 학년 학생 수는 똑같아. 자, 그러니까는 전체의 합격률은 어마무시하게 살벌하게 떨어졌거든. 그런 것들 어느 학교가 더 심한지, 어느 학교가 조금 완화됐는지, 누가 더 first generation 학생을 많이 뽑았는지, diversity는 어디가 더 올라왔는지, 전체는 몇 개국에서 international student 뽑았는지 뭐 이런 것까지 오픈한 학교들이 있어. 그런 거 한번 살펴보자 여러분. 출발. 자, 요것이 브라운에서 오픈한 stat들인데 여기 쭉쭉쭉 내려가면은 중간에 요것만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 어, Admission Rate University 브라운이야. 오 점 사 퍼센트. 와, class of 이천이십오. 우와, 오 점 사 퍼센트. 예전에 오 퍼센트대가 나올 때가 하버드, 뭐 프린스턴 정도였던 시절이 있잖아. 불과 몇 년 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아, 근데 모든 아이비리그 코넬만 한 십몇 프로, 십이 퍼센트에 걸려 있었고 나머지 다 single digit으로 내려온 게 왜 이러냐라고 내가 설명을 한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모두 다 이래. 모두 다. 아이비리그 여덟 개뿐만 아니라 뭐 한 지금 한 이십 군데의 학교가 single digit acceptance rate가 나오는 것 같아. 대학교들은 즐거워하고 있겠지. 그러니까 제 학생들, 우리 학교를 나온 사람이나 그 졸업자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뿌듯하고 이 자부심과 명예와 뭐 이런 게 더 생기는 게 내가 백 명 중에 다섯 명 들어가는 학교인데 거기 졸업자 아니냐? 뭐 이런 <laughs> 느낌을. 이게 학교 홍보효과 중에서는 좋다 이거지 사실. 이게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가 optional이 되니까는 나머지 것들로 어떻게 들어가는데 그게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기 뭐가 뭐가 더 있어야 돼. 그것들을 내가 상담을 할 때마다 말씀은 드리는데 그것이 아니면은 그냥 우리는 일반 전형에 속한다라고 생각해서 우리는 보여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보여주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몇 번을 설명했어요 여러분. <laughs> 근데 아, 이게 너무 많이 어, 이 사람 저 사람 그냥 아무나 다 써버린 것 같아. Academic standing 구십오 퍼센트, top 십 퍼센트 안짝에 들어가는 학생들이 구십오 퍼센트 majority를 가진다고. Diversity 오십오 퍼센트 diversity color students.
절반 이상이 어, 유색인종이다. 뭐 이렇게 됐고 first generation가 칠십칠 퍼센트. First generation 뭔지 알죠, 여러분? 아빠 엄마가 대학을 안 나오셨는데 처음으로 내가 대학을 가는 그런 후보자들 어, 분류한 게 십칠 퍼센트, financial aid 칠십 퍼센트, 뭐 얼마 받았는지는 아니지만 일부. International 볼까? International top countries 어쩌고 저쩌고 admitted student beyond U S represent 순서대로 China, India, 유케이, Canada, Turkey, 그 다음에 대한민국 육 등에 들어왔다. <laughs> 그렇다 어쩌고 저쩌고. 요것도 어, 찾아보시면 돼. 구글에 가서 그냥 브라운 이 Class of twenty twenty-five stats 아니면 statistics 이렇게 쳐도 그냥 빵 나오니까는. 요게 브라운이시고 그 다음에 콜롬비아 보면 콜롬비아는 그 release를 잘 안 하는데 이게 삼월 십 일 날 release한 거는 여러분들 알고 있지. 이게 육만 개가 들어온 거야. 오십일 퍼센트 increase야. 아, 대박이다 진짜. 짱인 듯. 육만 오백사십팔 개 application compared to 사만 개 last year. 오십일 퍼센트 increase. 야, 이건 뭐냐 이거는. 어마무시하게 들어가니까 이게 사실 콜롬비아 티셔츠가 이뻐서 그런가? 색깔이 이뻐서 그런가? 왜 뉴욕에 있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다들 여기가 하여튼 인기도로 얘기하면 여기가 일 위야. 어마무시한 것 같아. 그 다음에 우리 학교 가볼까? 코넬 release 한 거 보니까는 어쩌고 저쩌고 쭉 내려가면은 stats 여기 있지. 코넬도 칠월 달이 돼서야 자꾸 이 뉴스를 release를 하고 그러거든. 왜냐면은 이 conditional offer를 종종 뿌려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stat 총 잡는 게 진짜로 몇 명이 들어오고 이런 거를 늦게 발표해서 그런가? 코넬을 작년부터 칠월로 이거를 미뤘더라, 자꾸만 발표를. 근데 지금까지 나온 것만 보면은 admitted 천백육십삼 명 first generation students를 했고 위로 올라오면 전체는 오만 팔천 명의 학생이 class of twenty twenty-five에 합격을 했다. Decision까지 합쳐서. 근데 decision 학생들은 몇 프로인지 이 페이지에는 안 나와. 그들은 거의 올 거고 오천팔백 개에 admit을 했다. 코넬이 뭐 yield가 뭐 막 한 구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진 않으니까 진짜로 합격에 대한 회수율은 요거보다 내려가겠. 진짜로 등록하는 신입생들은. 자, 그 정도가 있다고 치고 이거를 다 정리한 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표로 넘어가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자, 미국 명문대 class of twenty twenty-five 작년에 이십 년도에 apply를 했지 이십일 년도 구월에 대학을 가는 사람들에 대한 통계에 나온 겁니다. 이게 모든 전체 통계야. Early와 regular round를 합친 거. 이 ABCD 순이야, 여러분. 그래가지고 쭉 정리해 놓은 거를 보면은 브라운 구십오 퍼센트 admitted students top ten percent, 아까 그 웹사이트에서 본 내용도 그냥 다 정리해서 갖고 온 거야. 그 다음에 뭐 어디 어디 state들 돼 있다는 얘기고 칠십 퍼센트 first generation, 아빠 엄마가 대학을 안 가셨는데 나온 사람 여기 적혀 있고 그 다음에 admitted students come from 천칠백 개의 고등학교에서 왔고 오십팔 퍼센트가 public school, 삼십일 퍼센트가 private school, 그 다음에 십일 퍼센트가 크리스천 학교라든지 이런 종교 관련된 private school을 얘기하는 거야. 콜롬비아는 그치, 육만 오백오십일 개 application received, 오십일 퍼센트 increase라고 얘기했지. 어, 오십 개 주 백 개의 나라에서 지원을 했다. 코넬 같은 경우를 보면은 minority increased 삼십사 퍼센트 조금 더 올라갔어. 그 다음에 유색인종이라고 본인이 자진 신고한 거야, 원서에다가. 전체 학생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어, 육박한다 이번에는 뭐 이런 소리고 다트머스에 보면은 칠십 퍼센트 아, first generation 거의 브라운하고 비슷한데 그 다음에 어디 어디 state에서 많이 왔다는 거고 캘리포니아 is once again the largest uh, state, 그러니까 제일 사람이 많이 합격을 한 어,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are foreign citizens. 아, 외국인 유학생들. 그래서 그 나라의 순서를 보면은 캐나다, China, 유케이, India, Brazil. 와, 한국 사람도 그 다음인가 그러면 어의 순이다라는 거고 전체 원서가 삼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하버드 보자. 하버드는 쭉 보면은 제일 중요한 소식이 아시아계 학생은 continue to be the largest minority group. 소수민족 중에 아시아계 학생이 제일 많은데 admitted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런 거고 여자 학생들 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UPenn First Generation fifteen percent, 그 다음에 오십육 퍼센트 admitted students U S citizens or permanent residents, 오십삼 퍼센트에서 오십육 퍼센트가 미국인으로 어, 아니면은 영주권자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international 학생이 십일 퍼센트로 내려갔대. 십사 퍼센트에서 작년보다. 어, 이거 특이 상황인데 유펜은 조금 어, international이 내려갔다는 거고. 자, 다음에 프린스턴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퍼센트 first generation. 아, first generation 많이 뽑아줬네. 다른 데 아까 브라운 다트머스 십칠 퍼센트, 유펜 십오 퍼센트 이랬는데 여기 이십이 퍼센트. 괜히 랭킹 number one이 아니야. 육십팔 퍼센트가 US citizen or permanent residents. 와, 아까 유펜보다 훨씬 높은데요. 오십 몇 프로보다 육십팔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야. International이 들어가기가 더 빡세다는 거지, 사실. 그다음 뭐가 있냐면은 이십사 퍼센트, 네 명 중에 한 명이 studying engineering. 십오 퍼센트가 humanities 관련된 것들을 공부를 하고 싶어 한다. 그 다음에 Children of Princeton Alumni, 전문 용어로 legacy들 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했다. 이런 말이고 예일 볼까? 예일은 삼만 오천 몇백 개가 왔는데 올해는 삼십삼 퍼센트가 늘었대, 여기도. 그 다음에 뭐 오십 개 다른 주에서 왔고 waitlisting을 천 명을 했대. defer가 되는 학생들에서 끌어올리려는 거 천 명을 했다는 거. 요즘에 솔직히 예일도 거의 죽은 리스트라고 봐. 이게 몇 명이나 끌어올라올까? 한 열 명 올라오나? 스무 명 올라오나? 이거 봐. 이 얘기가 이십 퍼센트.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그랬겠지만은 이십 퍼센트가 defer를 했거든. 그래서 그 학생들이 일 년 defer만 거의 allow가 되니까는 올해에 컴백을 한다라는 전제 하에 이들은 뭐 어떻게 계산을 하나 봐. 자, 요렇게 된 게 아이비리그 전체의 뉴스들인데 여러분들 뭐 이래저래 통계들 뉴스들 한번 보시면은 아, 어떤 느낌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참고가 될 것이요. 아이비리그 말고 다른 데 한번 볼까? 다른 데도 몇 개 찾아놨어. USC 우리 학생들 많이 써요. 합격 되게 많이 됐어. 특히 한국의 international school에서 apply를 했는데 조금 상향 지원인데 하는 애까지 싹 다 붙었어, 우리는. 그래도 조금 international 늘린 느낌이 가장 강한 학교 중에 하나야, 유에스씨가 올해는. 내 느낌입니다, 여러분. 뭐 전체 통계는 아니고 느낌상 많이 붙었거든. Uh, record high one in five of the first the family attended school. First generation 학생들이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그렇대. 십삼 퍼센트 admitted students international. International이 십삼 퍼센트 정도의 표를 줬다 는 거고 지피에이는 사 점 영 만점으로 이 학교가 환산을 했을 때 삼 점 팔팔 이 average다라는 소리고 International students comprise fourteen percent of class twenty-five representing eighty-eight 팔십팔 개의 나라에서 십사 퍼센트였다는 소리고 사십 퍼센트가 what is it? 캘리포니아 에서 원서가 들어왔다. 열 명 중에 네 명 캘리포니아 주민이다. 이런 소리가 되겠어.
다른 학교 볼까? 듀크, 또 우리 학생들 많이 쓰지. 듀크는 거의 오만 개 원서 들어왔어. 사만 구천오백오십오 개야. Undergrad admission이 올해 들어왔고 이십오 퍼센트의 증가였다. 다 증가 안 한 학교가 없다. 이 톱톱 학교들 중에는. Trinity College, 이 듀크의 Trinity College increased about twenty-eight percent previous year. Pratt application increased fourteen percent 이라는 거고, 여러분들 Trinity College는 Arts and Sciences야. 문과대라고 할까? Pratt는 Engineering School입니다. 듀크에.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International 학생은 사십삼 퍼센트 늘었대. 굉장하군. 이렇게 된다고 했지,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야, 이거는 나의 추측과 추론이지만 학교의 재정이 어려워지는 코로나 같은 그런 시기가 오면은 장학금을 안 주게 되는 외국 학생들을 많이 favor 하게 된다라는 그 얘기들이 있었잖아. 사십사 퍼센트 of applicants did not submit the standardized exam score. 자, 이 뉘앙스가 문제다. 사십사 퍼센트의 applicant가 안 냈어. 거의 절반이 안 냈어. 자, 그럼 붙인 놈들 중에서는 몇 프로니? 그거를 까발려라. 찾아볼게요, 여러분. 계속 찾고 있어. 근데 거의 public school만 해당이 될 것 같고 private school이나 이런 데 거는 아닌 것 같아. 자, 엠아이티도 한번 보자. 육십육 퍼센트가 늘어서, 와, 이거 절반보다도 훨씬 많이 늘었는데? Oh my god. 진짜 어마무시하다. 너무 많이 늘었는데? 와, 육십육 퍼센트 늘었다는 거야, 엠아이티는. 열나 많이 늘은 거야. 한 학교만 더 볼까? 밴더빌트도 우리가 종종 쓰는 학교다. 밴더빌트 과들이 좋은 데들이 있으니까 밴더빌트 regular decision acceptance rate declined over the past 오 년 동안 계속 내려갔는데 올해 더 내려갔다는 거지. 전체에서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원서가 증가를 했고, 이게 뉴잉글랜드나 동부에 있는 아이비리그만큼 막 사람들이 인기가 있는, 여기는 아이비리그 아니니까. 하지만 그래도 삼십 퍼센트 육박하는 거야. 이게 올라갔어, 원서의 그 개수가. 오십 개 주 전체에서 들어왔고 칠십사 개의 다른 나라들에서 원서가 들어왔다. 뭐 이런 통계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 뉴스를 기반으로 뒤 디테일하게 찾은 그 표로 돼 있는 거 예전 비디오들에서 본 거 있죠, 여러분들. 그거 안 보셨으면 여기 비디오 보고 돌아와서 다음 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디오 너무 거의 길어지면 지겨우니까 요거를 두 편으로 나눠서 찍어야겠다. 이천이십오 년도 클래스의 올해 입학생들의 acceptance rate, 그러니까 합격률과 작년의 합격률과 원서는 몇 개, 뭐 decision에서 몇 프로, 뭐 요런 통계 한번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하고 올해 planning을 할 학생들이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비디오를 요거 끝내고 찍을게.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 비디오도 꼭 시청 많이 해주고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여러분. 좀 이따가 보자. 바이바이.
Bottle in less than a half hour. I swear I didn't mean to give away my power on the balcony and it's.